음, 아유, 저 이쁜 것. 으,
야, 네가 더 이뻐.
뭐래.
아유, 이뻐라. 아, 너 너무 애기 같아.
애기 같다고?
응.
남자다운 걸 보여줘야 되나?
어?
남자다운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건가?
어떤 게 남자다운 모습일까? 일단 내가, 내가 본 너는 너무 귀여웠어. 한도 끝도 없이 귀여웠어. 처음부터 끝까지 귀여웠어.
안 되는데.
응?
안 되는데, 그러면.
왜? 좋은 거지.
남자가 박력이 있어야, 아, 그냥, 아이,
됐어.
표주정.